오랜만입니다. 오, 일 등이당. 어, 영서씨, 영서씨도 잘생겼어요. 라방 오랜만이네요. 윤송. 안녕하세요. 와, 수염 올라오는 거 봐. 와. 좋은 아침이에요. 좋은 아침이라고요? 아, 거기는 아침이구나. 여기는 저녁입니다. 밤입니다. 파마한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오늘 머리를 이렇게 꼬았어요. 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내리려면 이렇게 꼬아야 된대요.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더트롯쇼 끝난 김에 분칠 지우기 전에 잠깐 켰습니다. 머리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안 그래도 오늘 팬분들한테 라방한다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렇습니다. 야근하고 집에 오셨군요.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윤짱 예뻐요. 다들 요즘 너무 덥지 않나요? 너무 더워요. 와, 진짜 밖에서 십 분만 걸어도 땀이 비오듯 나가지고 밖에 안 나가고 싶어요. 근데 나가야죠 뭐. 윤성 오빠 파마한 거 보고 싶었는데 고데기한 모습이라도 보니까 좋네요. 아, 근데 오늘 이 머리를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자주 할까 생각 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눈을 왜 이렇게 동그랗게 뜨시는, 어떻게, 어떻게 세모나게 떠야 되나요? 어떻게 떠야 되나요? 네, 눈을 동그랗게 뜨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맞아요. 더위 조심하세요. 진짜로. 아, 저는 사실 소신발언 하나, 하나 해도 될까요? 전 여름이 너무 싫어요. 진짜 너무 싫어요. 여름이. 너무 힘들어요. 네. 푸들 윤성아, 안녕. 네, 맞아요. 푸들 컨셉으로 오늘. 네. 그렇습니다.
피부는 사실 분, 분칠빨이죠. 네. 생얼은 엄청 까맙니다. 어이, 너무 셔츠가 더워가지고 네, 염해야겠네. 다들 몸보신은 뭘로 하세요? 삼계탕 드셨나요? 저는 삼계탕보다 추어탕을 많이 먹어요. 봉화에서 보고 팬 됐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박민수님과 친한가요? 아, 그럼요. 민수가 너무 붙임성도 너무 좋고 성격도 너무 좋고 이래서 금방 친해졌습니다. 오늘 또 대기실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친해졌어요. 네. 저는 추어탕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요즘. 몸보신 계곡 가서 유황오리 백숙이요. 아, 맛있겠다. 저 백숙이 너무 좋아요. 치킨도 좋은데 백숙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네. 입술도 통통해졌다고요? 그런가요? 추어탕 저는 못 먹는데 먹으면 힘이 솟아, 솟습니다. 그 추어탕 위에 그 부추를 이렇게 싹 얹어서 먹으면 힘이 막 납니다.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 걸렸다고요? 코, 맞아요. 요즘 코로나가 또 다시 유행이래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진짜로. 아, 코로나 진짜 너무 힘들어요. 저도 네, 몇 번 걸렸지, 코로나? 저는 한 번 걸렸었는데 네, 힘들더라고요. 어, 태연이 들어왔다. 태연아, 안녕. 아, 우리 태연이 엄청 컸더라고요. 군대 가기 전에 보고 전역하고 나와서 오늘 또 오랜만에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뻐져서. 그렇습니다. 추어탕 드세요, 여러분들. 추어탕. 추어탕에 넣어 먹는 가루 그거 뭐라 그러죠?
추어탕에 넣어 먹는 가루가, 아, 그 뭐였는데, 산초인가? <laughs> 산초 아닌데. 산초. 어, 산초 아닌가? 무슨, 무슨 가루였는데, 하여튼가. 네. 아, 얼마 전에 부산 갔다 왔어요. 부산 갔다 왔는데 너무 그 제 청주 친구들 넷이서 너무 재밌게 놀았어요. 네, 산초, 아, 제피? 산초? 하여튼간 뭐, 산초가루 맞죠? 맞아, 산초가루. 네. 어쨌든 여러분들 여름 휴가 갔다 오셨나요? 전 갔다 왔습니다. 부산 가가지고 밀면도 먹고 또 뭐 먹었지? 국밥, 회, 뭐 이런 거. 소주도 한잔하고 그렇습니다. 왜 못 갔어요? 못 가신 분들은 왜 못 갔어요? 일 하시다가? 근무하시다가? 그래도 일도 좋지만 우리 하루 이틀 정도는 또 숨을 쉬어줘야죠. 네. 지금도 야간 근무하신다고요? 지금까지 야간 근무를 하세요? 와, 업무에 치여서. 아이고, 우리 화이팅 합시다. 국제시장 갔다 왔어요. 국제시장 갔다 왔는데, 아, 너무 더워가지고 못 돌아다니겠더라고요. 예. 휴가 기간에 부산 사람 엄청 많지 않아 했는데, 저는 송도 쪽으로 갔는데 송도에는 그렇게 막 뭐 사람들이 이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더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화장 안 지웠어요. 라방 하려고. 네. 제주도 사는데 찬또 오빠랑 윤성 오빠 팬이라 제 댓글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읽었습니다. 소처럼 일하다가 라방 하신다고 해서 안구정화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지금 방학 시즌이에요? 여름방학 시즌인가? 아, 여름방학이구나. 학교를 졸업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방학이 언제였는지도 막 기억이 안 나요. 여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방학. 하, 방학 때 막 요즘도 막 여름방학 숙제 이런 거 있나 막 일기 쓰고 시간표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막 그런 거 있지 않아요? 회사도 방학을 줘라. 그래, 회사도 방학을 줘라. 근데 그런 거 있, 있어요? 있지 않아요? 뭐?
그 연차, 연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쨌든 소처럼 이래요. 아유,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윤성님은 중현님이랑 친하세요? 아, 그럼요. 친합니다. 어, 소윤 안녕. 휴가가 방학이죠. 맞아, 일기 밀려가지고 계약 전날에 몰아쓰기 진짜 국룰. 막 지어내. 그때만큼 내가 소설가야. 한 곳 그거 하지도 않았는데 뭐뭐를 했다, 재밌었다 막 이런 거. 피곤해 보인다고요? 하나도 안 피곤한데. 네, 하나도 안 피곤합니다. 쌩쌩합니다. 헬스장 갈까 생각 중입니다. 씻고. 맞아. 날씨 찾아보고 그날 비 왔는지 안 왔는지 보고 막 이런 거. 뭐뭐를 했다, 재밌었다. 대충 적고 그냥 그러고. 네. 그런 거 있어요. 또 방학 숙제 뭐 그런 거 없었나? 어, 청주에서 학교 다니는데 핫플 소개해달라고요? 청주 어디 다니세요, 학교? 청주 핫플? 청주 핫플 거기 있어요. 그 성안길, 성안길이나 저 수암골, 수암골이나 아니 무심천, 씨앗호떡, 미친만두. 그거 엄청 맵대요. 미친만두. 근데 저는 안 먹어봤어요. 이 시간 헬스 간다고요? 네, 열두 시에 가도 돼요. 이십사 시간이어가지고. 맞아요. 미친만두, 무심천, 성안길, 수암골. 수암골은 거기입니다. 벽화 마을인데 거기 이제 제빵왕 김탁구 하는데, 네. 제빵왕 김탁구를 거기서 찍었어요. 저 윤성님 사인 있어요. 제 사인 있다고요? 아, 진짜요?
아, 씨앗 호떡은 부산이 최고죠. 아, 씨앗 호떡이 아니라 그거다. 쫄쫄이 호떡이다. 아, 맞아요. 쫄쫄이 호떡. 그거 맛있대요. 근데 안 먹어봤습니다. 안 먹어본 게 참 많아요. 내일 최고로 더운 날씨라고요? 아, 쉽지 않다. 청주 꼭 오세요. 청주 너무 좋은 도시입니다. 아주 살기 좋은 도시 청주. 내일 삼십칠 도까지 올라간다고요? 삼십칠 도? 거의 찜질방 아닌가? 와. 마라탕 좋아하냐고요? 마라탕 먹긴 먹는데 자주 먹진 않는 것 같아요. 네. 더워요. 맞아요. 제주도 와주세요. 저도 가고 싶네요. 마라탕 좋아하고 탕후루도 전에 많이 먹었었는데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달아가지고. 눈에 뭐 묻었다고요? 칼국수 맛집 갔다 배웠는데 존잘? 어, 감사합니다. 저를 보셨어요? 칼국수 집에서? 어. 아! 청주에 칼국수 맛있는 데도 있는데, 아, 이름을 모르겠다. 아, 맛있었는데, 거기도. 어쨌든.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바이바이? 댓글을 읽었는데 바이바이라네요. 나가시는 거구나. 좋아하는 디저트? 좋아하는 디저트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근데 과자나 단 거를 잘 안, 안 먹어요. 누룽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아, 오믈렛, 그 빵, 빵 같은 거 오믈렛 그거 되게 맛있, 맛있대요. 근데 안 먹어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칼국수 맛있는 데 많죠. 저희 동네에도 평양냉면집 굉장히 맛있는 데가 있어요. 서북면옥이라고 거기 꼭 가보세요, 여러분들. 거기 진짜, 네, 진짜 맛있어요. 거기 이제 줄 서서 먹어야 될 거예요, 아마. 점심에 가면은.
머리 볶은 게 더 멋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성수동 해미리 손칼국수에서 저를 봤다고요? 성수동 해미리 손칼국수? 해미리 손칼국수가 어디지? 해미리? 해미리 손칼국수. 성수동, 성, 성수동. 성수동, 성수동. 성수동은 자주 가는데, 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네. 어쨌든 너무 먹는 얘기만 하는 거 아닌가? 다른 얘기를 좀 할까요? 지금 몇 분 했지? 한 십 분만 더 하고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동. 성수동에도 참 맛있는 게 많다고요. 네. 성수동 감자탕 저기 먹어봤어요. 저 뭐냐, 저 성시경 선배님 먹을 텐데 나왔던 그 소문난 성수 감자탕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낮에 가면은 되게 줄 서서 먹어야 되는데 저는 좀 밤 시간대 가가지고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채린 누나야. 노래 추천해달라고요? 노래. 노래 추천. 노래 좋은 노래 많죠. 저는 소수빈님 노래 되게 좋아합니다. 소수빈님 노래 들어보세요. 와, 다음 주 개학인데 응원해달라 하시는 분이 많네요. 시험 보는데 응원해주세요. 화이팅! 성수동 감자탕. 그리고 저기 이제 저, 저 구의동에 저 뭐냐, 저 풍선 감자탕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그 성시경 선배님 먹을 텐데 나왔던 데인데 거기도 맛있어요. 거기도 가끔씩 갑니다. 런닝맨에 출연하신 적 있죠? 사실 그게, 그게 출연이라기보다는 그냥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걸린 거예요. 네. 어쨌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때. 네. 가야한다면 한 소절 불러드리고 싶은데 여기 제 집이어가지고요. 민원 신고 들어올까봐. 네. 맞아요. 소수빈님 Try Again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 군대 또 훈련소 동기들이 자주 자꾸 들어오네요. 안녕 얘들아. 고마워.
아니, 제철 때 왜 파마 안 한 거야, 이 이쁜 걸. 아니, 그때 머리가 짧아서 할 수가 없었어요. 네. 맞아요. 그때는 파마를 할 수가 없는 머리였습니다. 네. 살짝 가야 한다면요? 가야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소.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나는 너대로 너는 너대로 어차피 가는 길이 다른 것을. 그냥 볶아버리라고요? 근데 또 볶으면 또 생머리가 땡길 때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또 생머리를 많이 하면 뽑고 싶더라고요. 진짜로 오늘 이쁘네요. 씻지 마세요. 씻지 말라고요? <laughs> 안 돼요. 씻어야 돼요. 씻어야 됩니다. 좋아하는 아이돌 누구예요? 저 엔시티님들 멋있더라고요. 네. 좋아하는 아이돌 엔시티님들 좋아합니다. 엔시티님들. 네. 아, 오늘 머리 예쁘다고요? 감사합니다. 키토 다이어트 어떠냐고요? 아, 키토 다이어트가 그거죠? 그, 쌀 안 먹고, 그, 계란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만 먹는 그런 거 아닌가? 네, 잘 모르겠다. 아, 맞아요. Try Again 엔시티 재현님 노래예요. 맞아요. 원곡이. 크나큰 현종이 좋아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돌은 크나큰 김현종 좋아합니다. <laughs> 네. 눈 안 찔리냐고요? 아슬아슬하게 안 찔러요. 아, 네, 그렇습니다. 저탄고지, 저탄수화물, 고지방. 아, 여기서 자꾸 아이돌 <laughs> 얘기하지 마세요, 이제. 아, 하지 마세요. 네, 저 욕먹습니다. 하지 마세요. 네. 저는 크나큰 현종이 좋아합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네. 머리 계속 기르고 있는데 기르는 게 낫죠? 기를까요?
엔시티 최애 멤버 누구요? 아, 어려운데. 다 좋아합니다. 아, 유진이 들어왔구나. 안녕. 그렇습니다. 이제 몇 시지? 저는 네, 살짝만 커트하라고요? 좀만 더 기르면 안 될까요? 좀만 더 기를게요. 이마가 보여도 예쁠 것 같다고요? 알겠습니다. 이마도 이마. 네. <laughs> 어. 이게 스프레이를 많이 뿌려가지고 이게 씻을 때 엉켜요. 네. 어쨌든 앞으로 가끔씩 가끔씩 라방 키도록 하겠습니다. 무탄고지는 또 뭐예요? 네. 지금 딱 좋다고요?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댓글이 안, 그거냐? 어? 렉 걸렸어. 그래요, 여러분들. 저는 조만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해요. 신곡 노래 한 번만 불러달라고요? 아, 집이어가지고. 어여쁜 꽃 한 송이를 들고 그대를 만나러 가요. 너무나도 급한 마음에 양말도 거꾸로 신었죠. 사랑이란 의미를 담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에 또 올게요.